Merhaba.
Merhaba.
찾았다.
Turkish bath 도착했어요.
어, 터키식 사우나 이름이 하맘. 왜?
남자 어르신들. Merhaba.
Merhaba.
Gelseniz fiyatlar burada.
음.
Just hamam one hundred lira, scrub kese soap masaj one hundred fifty lira.
음. 음.
어? 응. 예?
우리 헤어져야 된다.
아, 아. 수야 이거 찍을래?
어?
수야가 찍을래? 아니면 내가 찍을까?
오빠가 들고 있어.
<laughs> 알았어. 잘하고 와.
음.
어? 여기요? 이게 뭔데?
Change.
어?
I will change, yes.
지금? 내 옷은 아.
Elbiseleri change yapılıyor.
방문을 잠그고. 아.
Buyurun. Direkt.
오.
Sauna burası, hamam burası. After massage.
아, yes. 여기 내부 구조가 하늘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샤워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 저쪽은 또 똑같이 생겼고, 여기 사우나에 들어가라고. 어. 오, 따뜻하네요.
뭐 이게 끝인가? 이게 뭐지? N? 차이! 아, 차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차이까지 내주셨습니다. 수야, 수야 왔다.
너무 관리 잘 받으시나 보다.
어?
너무 웃겨. 온순한 양이 됐네. 난 거의 털렸어.
수야는 어땠는데? 이 안에는 기도하고 계셔서 밖에 나왔습니다.
지금 기도 시간인가 봐요. 아, 여탕을 들어갔더니 왕좌의 게임에서 아리아가 나중에 가는 거기 있잖아.
어, 어, 어,
거기가 딱 생각나는 거야. 발가벗고 이렇게 만세하고 있는데 아주머니가 때 밀어주면서 노래를 부르시는 거야.
어. 어.
되게 신성한 존재가 된 기분이 들었어.
어.
당연히 우린 목욕탕에서 다 벗잖아요.
어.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빨개 벗고 수줍 수줍 이러면서 나갔는데 놀라시면서 막 바지 입으라고 태 입으라고 그래서 챙겨간 수영복 반바지 입고 <laughs> 나갔어요. 알몸으로 목욕하지 않나 봐요.
아, 즐거운 경험이었다, 그지?
어, 재밌었다.
난 이거.
아, 나 그거.
수야도 이거?
응.
이게 터키에서 파는 confidence 느낌?
응. 비...
How much? 음, 맛있다.
음.
나중에 터키 오시면은 터키 사우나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보시...
가격이 저렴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